연호가 받아야지. 연호 받아. 연호. 왜 이렇게.
까비.
됐다, 빨리 뛰는 거 봐. 뛰는 거 봐. 뒤에, 뒤에 뛰는 거 봐. 뒤에, 뒤에 뛰는 거 봐. 야! 유민아, 왜 그냥 줘?
아니, 공.
가야지. 연호, 연호 받아, 연호 받아, 가. 연호 받아, 가.
아, 수비 우선순위가 아직 잘 모르네. 괜찮아, 괜찮아.
올라가. 그렇지. 이봐! 뛰는 거 봐. 사람 뛰는 거 봐. 뛰는 거 봐. 뛰는 거 봐. 오케이. 백코트, 백코트. 아, 오케이. 오케이. 힘 빼. 호흡해. 찬일이 호흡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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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공부터 봐야지.
연호야 해야 돼. 괜찮아.
야, 자기 수비랑 공이랑 같이 봐야 돼.
천천히. 호흡하고 천천히. 연호 받아. 자리 잡아, 자리 잡아.
빨리 가, 빨리 가.
공 보고, 공 보고. 연호, 연호 받을 준비해. 이봐! 자, 백코트, 백코트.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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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 팔 들어, 손 들어, 손 들어. 자, 힘. 호흡하고, 호흡하고, 호흡하고. 연호 받아, 연호 받아. 연호. 이봐!
아.
뛰는 거 봐, 뛰는 거 봐, 뛰는 거 봐. 제이 뛰는 거 봐, 뛰는 거 봐. 나이스!
Nice block.
자, 호흡하고, 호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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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흡해. 힘 빼고, 힘 빼고. 수비 콜해!
야, 자기 수비 말해.
수비 콜해!
규민아, 너무 그렇게 반응 안 해도 돼.
국민아, 가슴에, 가슴 앞에 두고, 가슴 앞에 두고! 손 들어, 손 들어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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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! 저희 지랄.
아. 이런 거 넣어줘야 되는데.
손 들어! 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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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만. 손.
And one. 아, 애들이, 아, 수비를.
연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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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호. 천천히 가. 자, 말하면서 해, 말하면서 해, 말하면서. 해야 돼. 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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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자.
야, 같은 팀이잖아!
저쪽, 저쪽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해야 돼. 천천히. 연호, 연호, 볼 봐야지. 볼 봐, 볼 보고. 가, 가, 가. 리바!
잡아라! 쏴야 돼! 아, 까비.